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아멘. 오늘은 학가이 예언서의 말씀을 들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제일 장 다리우스 임금 제이 년 여섯째 달 초하룻날 주님의 말씀이 학가이 예언자를 통하여 스알티엘의 아들 즈룹바벨 유다 총독과 여호차닥의 아들 예수아 대사제에게 내렸다. 만군의 주님께서 이렇게 말씀하신다. 이 백성은 주님의 집을 지을 때가 되지 않았다고 말한다. 주님의 말씀이 학가이 예언자를 통하여 내렸다. 주님의 집이 무너져 있는데 너희가 지금 판벽으로 된 집에서 살 때냐? 만군의 주님께서 이렇게 말씀하신다. 너희가 살아온 길을 돌이켜보아라. 씨앗을 많이 뿌려도 얼마 거두지 못하고 먹어도 배부르지 않으며 마셔도 만족하지 못하고 입어도 따뜻하지 않으며 품팔이꾼이 품삯을 받아도 구멍난 주머니에 넣는 꼴이다. 만군의 주님께서 이렇게 말씀하신다. 너희가 살아온 길을 돌이켜보아라. 너희는 산에 올라가서 나무를 가져다가 집을 지어라. 그러면 나는 그 집을 기꺼이 여기고 그것으로 영광을 받으리라. 주님께서 말씀하신다. 너희는 많이 거두기를 바랐지만 얼마 거두지 못하고 집으로 거두어 들인 것조차 내가 날려버렸다. 무슨 까닭이냐? 만군의 주님의 말씀이다. 내 집이 무너져 있는데도 너희가 저마다 제 집 돌보는 데에만 바빴기 때문이다. 그러므로 하늘은 너희에게 이슬을 내리지 않고 땅은 제 소출을 내주지 않았다. 나는 땅에, 산과 곡식에, 햇포도주와 기름에, 밭에서 나는 것에, 사람과 짐승에게, 그들이 하는 모든 일의 결실에 가뭄을 불러들였다. 스알티엘의 아들 즈룹바벨과 여호차닥의 아들 예수아 대사제와 나머지 모든 백성은 주 저희 하느님의 말씀과 주 저희 하느님께서 보내신 학가이 예언자의 말을 잘 들었다. 그리고 백성은 주님을 경외하게 되었다. 주님의 사자 학가이는 주님의 말씀을 백성에게 전하였다. 내가 너희와 함께 있다. 주님의 말이다.
주님께서 스알티엘의 아들 주룹바벨 유다 총독의 영과 여호차닥의 아들 예수아 대사제의 영과 나머지 모든 백성의 영을 일으키셨다. 그래서 그들은 가서 저희 하느님 만군의 주님의 집을 짓는 일을 하였다. 그날은 여섯째 달 스무 나흔 날이었다. 다리우스 임금 제이 년이었다. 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아멘.